A4 용지에다가 지금까지 삶에서 여러분이 성취했던 거 하나를 쓰셔도 좋고 또는 지금 내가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쓰셔도 좋아요. 둘 중에 하나를 쓰십시오. 근데 많은 분들한테 질문을 던지면 삶에서 성취했던 경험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막 생각을 못할 수도 있어요. 여성분들이 많은데 출산 경험도 삶에서 엄청난 성취였죠. 그죠? 그걸로 떠올리셔도 좋아요. 성공했던 기억은. 아니면 지금 여러분이 블로그든 뭐 다이어트든 책 쓰기든 창업이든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쓰셔도 좋아요. 이것을 가지고 이제 여행을 떠날 겁니다. 여행을 떠나는데 이미 그 길을 걸어간 영웅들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여행을 갔는지 여러분 기준의 경험이나 미래를 좀 상상해 가면서 가만히 한번 성찰의 시간을 갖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질문 던질게요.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사람들이 열광하는 영화의 어떤 구성, 스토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떻길래 사람들이 막 감동을 받거나 열광을 할까?
주인공이 고난을 겪다가 마지막에 성공하는 거요.
오케이. 기가 막히네요. 고난이 들어가고 성공이 들어가고.
반전이 있는 거.
예?
반전이 있는 거.
반전 있는 것 좋습니다. 그것도 잠시 후에 드릴게요.
저기 뒤통수.
오케이. 또 채팅에서도 좋아요. 잔인한 거. 오케이. <laughs> 잔인한 거. 잠시 후에 그러면 잔인한 경험도 이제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해보면 뭔가 기복이 있죠. 그죠? 슬픔도 있고 고난도 있고 시련도 있고 이것이 우리의 이제 삶이고 이것들이 영웅의 삶이기도 하고 성공한 사람들이 한결같이 살아온 어떤 삶의 경로이기도 해요. 그렇죠? 자, 우리의 스토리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만의 스토리를 지금부터 이제 만들어 나갈 건데요. 그냥 순탄하기만 했어 그러면 나중에 나이를 먹어서 손녀 손자가 할머니 옛날 얘기 해주세요. 근데 난 그냥 더 없이 그냥 잘만 살았다 그러면 너무 시시하고 재미없겠죠. 그죠? 어떤 삶의 기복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삶의 기복은 지금부터 이제 대화를 하거나 이제 이야기를 하실 때 가능한 이렇게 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사과, 그러면 이건 명사화된 거라서 두뇌에 코딩이 될 때 막연해요. 말하자면 나는 행복한 삶을 원해 이거하고 사과를 원해 하고 비슷한데 이거보다는 제가 진짜 권하는 방식은요. 저를 한번 좀 따라해 주세요. 시각, 청각, 촉각.
시각, 청각, 촉각.
오케이. 좀 더 이렇게 세분하는데 감각적인 언어로 세분을 하시고, 제가 용어를 이 하위 양식의 언어라고 했는데 이것이 심리 치료를 하든 고급 질문을 할 때 사람의 두뇌를 활성화시키는 언어예요. 그건 뭐냐면 예를 들면 사과다에서 좀 더 들어가면 빨갛다, 동그랗다 이렇게 시각적인 언어가 나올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뽀드득 아사사 이렇게 청각적인 언어가 있겠죠. 이 언어를 쓸 때 두뇌가 활성화되고 말랑거려요. 그리고 가슴이 뛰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스토리를 말하거나 목표를 정하거나 할 때 반드시 이 언어를 쓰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느낌이 이제 와닿을 거고, 그건 정말 진짜 원하는 것이 돼요. 사과 먹고 싶어. 이거는 아직 진짜가 아닐 수도 있는데 시각, 청각, 촉각의 언어로 그것을 말하면 진짜 원하는 상태로 이제 바뀌겠죠. 지금부터 여러분의 스토리를 말씀하실 때도 시각, 청각, 촉각보다 더 세부적인 얼마나 큰 건지 작은 건지 이걸 좀 참조하셔서 말씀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화면을 제가 계속 띄워놓을 거예요. 이 화면을. 그러면 여러분은 이 화면을 보시면서 제가 질문을 던지거나 대화를 하면 같이 채팅창에 쓰시거나 아니면 말씀을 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보시면 이 시계 12시처럼 이렇게 있는데 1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12시에 이제 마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1단계는 뭐냐면요. 내가 그냥 별 볼 일 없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그저 그런 볼품도 없는, 영화 시작할 때 그렇잖아요. 그죠? 뭔가 시작이 그냥 농사 짓고 이렇게 뭐도 막 묻혀 있고 막 이런 것처럼 여러분의 스토리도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겠습니다. 이것은요, 모험이 시작되기 전에 어떤 그냥 일상적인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는 영웅의 모습이 이제 스크린에 나오는 것처럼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모르게 그냥 안전한 삶 속에서 하루에 그냥 일상에 머물러 있는 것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여기 어떤 힌트들이 많이 있어요. 주인공이 어떤 성격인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건지. 예, 이런 것들을 보면 나와 별 다를 게 없는 그냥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어떤 공감을 주죠. 그죠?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한번 써보든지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각자 그냥 현재 평범한 일상, 아니, 현재가 아닙니다. 변하기 전에, 여행을 떠나기 전에 평범한 일상을 한번 표현해 보는 거예요. 생생하게.
예, 가능한 시각적인 언어가 들어가고 청각, 촉각적인 언어가 들어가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과식을 해서 배가 불룩하게 나오고 군것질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늦잠 자는 모습이 보이고, 이건 그냥 예를 든 겁니다. 게임에 빠져 있고 독서도 없는 상태고 운동도 안 하고 자전거도 안 타고 요가, 명상 이런 거, 그러니까 뭔가 아예 관심조차 없이 그냥 일상에서 그냥 편안하게 있는 상태가 1단계입니다. 그것이 그냥 주인공의 첫 번째 모습이죠. 블로그 이런 것도 모르고 주식, 수익화 이런 거 관심조차 없는 그런 거죠. 그렇죠? 네. 보겠습니다. 뭐라고 쓰셨나요? 혹시 쓰셨으면 한 분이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뭐라고 쓰셨는가? 그냥 일상의 것을 쓰시면 돼요.
아이랑 레고 놀이를 하면서 소리 내면서 놀아주고 있다.
좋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 일상은 그냥 평화롭고 그냥, 그죠? 유유자적하고 이제 이런 상태입니다. 누구나 다. 자, 그러면 이제 2단계로 한번 가볼 거예요. 2단계 뭐라고 써 있죠? 전환 사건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하워드의 비밀 그 책에 있는 것처럼 어떤 내 삶에서 나도 모르게 원치 않는 사건이나 일이 터지는 거예요. 스토리가 이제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안전함이 깨지거나 어떤 병이 들거나 또는 어떤 내가 있는 이 환경에서 위협적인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의 지금까지 살아왔던 경험을 이야기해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여기서부터 사실은 이제 모험과 도전이 시작이 되고, 이것 때문에 일상에서 벗어나고 어떤 멀어지는 하나의 계기가 되죠. 그래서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자, 2단계 질문은 그런 평온함 속에 사시다가 어떤 위협적인 사건 또는 원치 않는 일을 겪으셨나요? 써보시면, 예를 들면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서 병원에서 어떤 판정을 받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또는 직장 또는 하던 일에서 어떤 해고가 되거나 실직할 수도 있고, 또는 갑작스럽게 경제적인 어려움이 와서 파산이랄까 빚쟁이가 오는 어떤 그런 경험, 이게 다 삶의 전환이 시작되는 그런 사건들이에요. 사실은 여기에 의해서 부름을 받는 하나의 이제 소명을 받는 그런 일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그렇죠? 어떤 출발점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어떤 이별일 수도 있겠죠.
채팅창에 한번 좀 남겨주셔도 좋고 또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셔도 좋아요. 이 두 번째 얘기는 좀 하기 어려울 수도 물론 있는데, 그죠? 근데 이것이 삶에 뭔가 탁 찌르는 자극이 되면서 여기서부터 뭔가가 이제 출발이 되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이래야겠다. 아, 이쪽으로 가야겠다. 공부를 해야겠다. 학업을 더 해야겠다. 운동해야겠다. 이제 이런 것이 생기게 되는 계기가 되겠죠. 애를 가졌다. 일반적으로 아이를 가졌다 그러면 기뻐할 수도 있는데, 이게 큰일인 거예요. 그죠? 뭔가 기존의 것과 달라진 뭔가 이제 탁 나한테 온 거겠죠. 푸드 힐링맘은. 그렇죠. 코로나. 저도 마찬가지인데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사업이 어려워진 거예요. 이거 원치 않는 일이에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뭔가의 이제 방향 뭐가 생길 수 있게 저도 마찬가지고 사기당하신 것도 있겠고, 의외로 여성분들은 임신으로 뭔가가 이렇게 멈추는군요. 그죠? 하던 일이 멈출 수도 있고, 반강제적인 <laughs> 집세 생활을 하시고, 좋아요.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보고 쇼크를 먹었군요. 돈 버는 걸 보고 나도 벌어야겠다고. 주식이 날린 경험, 돈 날린 경험, 경제적인 것도 있고, 어느 날 아이의 울음소리에 갑자기 이런 경험도 있을 수 있네요. 그죠? 신랑이 새로운 직장으로 바로 이것이 이제 두 번째 단계예요. 여기서 끝나지가 않죠. 사람은, 그죠? 그리고 이제 3단계로 이제 가게 됩니다. 3단계를 가만히 보시면